Merhaba.
메라바.
İyi günler.
Merhaba. 이길래.
이길래.
Çok çok sıcak. Burada çok çok sıcak. 힘이 없어요.
어,
기운이 없어요. <laughs> 더위 먹었어요, 저.
너무 더워.
진짜 덥네요.
네.
출퇴근하는데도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오늘 <laughs> 출근 못할 뻔했어요.
어, 어,
<laughs> 2시간 오전에 쉬다가 출근했어요.
음,
어떡해.
그랬구나.
다들 영양제 먹읍시다.
다들 힘든 더위를 잘 견뎌봅시다.
네.
이렇게 7월이 더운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아, 근데 추석까지 더울 거라 생각하니까 너무
어.
얼,
캄캄해요.
와, 8월, 9월, 세 달은 좀 심한 거야.
얼.
이 정도의 폭염이면 우리 이제 사계절 진짜 확실히 아닌 것 같다.
음,
이 계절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힘내서,
아, 그럼요. 하루의
예.
공부해 봅시다.
낙입니다.
공부해 봅시다.
네, 저도 낙입니다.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어제 공간 전치사를 배웠어요. 12개를 배웠는데, <clears throat> 한번, 하나씩 같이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저 이거 할 말 있어요.
네?
우리 그때 카흐발트 이야기하면서 언젠가 그 kahve와 alt라고 했잖아요.
뭐요? 네. <clears throat> 네.
그 아침 식사.
네.
근데 그거를 며칠 전에 전현무와 박나래와 이정우 그 나 혼자 산다 팀에서 터키 여행 가서 먹방하면서 전현무가 설명해 줬어요.
저도 봤어요.
어,
오,
그래서,
<laughs> 어,
오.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갈 것 같은 거예요.
어, 어, 맞아. 진짜.
어떡해.
아, 어떡해. 나 진짜 그거 보고 또 너무 설레가지고. <laughs> 저기 기회가 있는데 이러면서 봤어요, 저.
어, 그러니까요. 그쵸.
네.
아, 네.
이 힐링 터키 여행 한번 만들어 보세요. 괜찮을 것 같네.
그쵸. 우리 진짜 잘 할 수 있는데. 음.
응, 응.
우리, 돌발 상황에도 모든 경우를 우리가 다 겪었기 때문에 다 잘 대처할 수 있고.
완전 맞지. 응, 응.
뭐 음식점에 커피집에 정말 포인트를 다 알고 있는데 아쉽습니다.
할 수 있네. 그치. 만들어봐, 진짜.
음,
아, 여러분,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네,
아래에, 위에, 앞에, 뒤에 요 순서대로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네.
시작. Altında,
알텐다,
알튼다,
üstünde,
위스텐데,
이스트인데,
önünde,
오는데,
아는데,
알,
Arkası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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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ğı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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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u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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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çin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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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nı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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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Yakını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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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rşısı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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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ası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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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öşesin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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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거는 어떤 기준이 되는 내가 아니고 당신이 아니고 제3의 어떤 사물을 기준으로 그것의 위, 아래, 옆, 구석, 뭐 건너편 이런 걸 배웠어요. 그런데 오늘은 내가 기준이 되고 당신이 기준이 되고 우리, 너희들 이렇게 다양한 인칭의 기준이 될 때 공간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질문이 나의 앞, 나의 옆 혹은 당신의 뒤 이런 것은 어떻게 만들까? 인데요.
음,
<clears throat> 이 공간 전치사를 만들 때에 앞, 옆 이러는 그 뿌리 단어가 있었고 거기에 복합명사 처리를 해주고 척격이 들어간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이때 저희가 들고 올 거는 그 뿌리가 되는 공간 단어를 들고 옵니다. 그래서 옆이라는 거에 적용을 해보면 옆은 yan이었어요. 그래서 옆에라고 했을 때 yanında 였는데 옆은 yan 이렇게 세 글자입니다. 여기서 나의, 너의, 당신의 에 해당하는 인칭 소유 어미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그 인칭에 따른 소유 어미를 배웠었습니다.
음,
이름 하면서 배웠죠. 야, adım 하면 나의 이름, adın 너의 이름, adı 그 그녀의 이름, 제3자의 이름이죠. 그 다음에 adımız 우리의 이름, adınız 너희들 혹은 당신의 격식 있는 표현의 이름, adları 그들의 이름 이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여기에 적용된 소유 어미가 적용이 되고 보라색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앞에 있는 모음, 마지막 모음에 따라서 그 규칙 변화가 적용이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이 공간 전치사로 한번 적용을 시켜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나의 옆에부터 볼게요. 나의 옆에는 yan, 옆이라는 단어에 바로 소유 어미를 붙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에 모음이 없기 때문에 모음을 가지고 오죠. 그래서 yanım, 으, m이 붙는 거예요.
음,
그래서 yanım, 그 다음에 바로 척격이 붙어줍니다. 여기는 모음으로 끝나지 않고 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척격 앞에 들어가는 n, 매개자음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yanımda가 되고 너의 옆에 똑같이 적용을 하면 yanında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옆에라는 단어 yanında는 여기서 보면 그, 그녀, 그것의 옆에 약간 단수 3인칭이 적용된 형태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공간 전치사에 적용이 되는 나와 너 말고 제3의 어떤 사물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이 단수 3인칭이 적용된 형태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우리의 옆에는 yanımızda, 그 다음에 너희들, 당신의 옆에는 yanınızda, 그 다음에 그들의 옆에 yanları, yanlarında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Yanlarında.
음,
네, 그래서 이것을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인칭에 따른 소유 어미를 자유자재로 이제 잘 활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소유 어미를 머릿속에 암기하고 계시면 유리합니다.
네.
음.
그러면 당신의 뒤는 뭘까요? 당신의 뒤. 뒤는 arka예요. Arka. 여기 보면 뒤.
알카, 알칸, 알카, 알칸,
네, arka입니다.
알칸다.
알칸다. 아닌가?
Arkanda. 그쵸.
알칸다.
너의 뒤라고 하면 arkanda라고 할 수 있고 이것을 격식 있는 표현으로 당신의 뒤라고 만든다면 arkanızda.
음, 알카느즈다.
네, arkanızda.
알카니즈다.
네, 맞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걸로 문장을 제가 봤는데요. 자, 여행을 갔어요. 그래서 뭐 카페를 뭐 호스트가 추천을 해줬어요. 그래서 거기 가려고 했는데 못 찾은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뒤에 그 카페가 있었는데 못 봤어?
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음,
자, o kafe, 그 카페가 너희들 뒤예요. 그래서 너희 아까 만든 당신의 뒤가 결국은 너희 뒤와 같잖아요. 그래서 arkanızda,
늦다.
뉴스다.
네, arkanızda, 그 다음에 있었어. 이기 때문에 과거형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arkanızdaydı라고
이거 현재형이면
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뭐예요?
그냥 arkanızda라고 하면 되죠.
알칸느즈. 아,
아, 다로 끝나고, 어.
네네네. 현재형의 인칭 어미는 그냥 없어요.
아,
없잖아요.
음,
맞죠?
음,
그래서 그렇고 그냥 과거는 드로 끝나죠. 그래서
음,
음.
내가 내가에 해당하는 건 듬이었고 뭐 우리에 해당하는 것은 득이었고 이런 이제 어미들이 과거형은 어미가 따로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arkanız 다우다 다우드 못 봤니?
A 모, A 모음으로 끝났는데 왜 Y가 붙어요?
음, 다우드.
Y가 붙는 경우들이 그, 저거인 거 아닌가요?
아, 이거는 예외적으로 이렇게 붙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네네.
다드, 다드 이렇게 말하는 게 연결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여기에 네,
다드, 다으드.
음,
arkanızdad라고 이렇게 y를 붙여주는 형태입니다.
아, 약간 저
네.
네.
다드보다 다으드 하면 부드럽긴 하네요, 확실히.
네, 네.
음,
음,
그리고 못 봤니? 물어봅니다. 보다라는 게 bakmak이었잖아요.
음,
그리고 보지 않았다, 못 봤다.
음.
부정을 만드는 거는
아,
bakmamak이고요. 그 다음에
음,
마막, 어.
네. 그다음에 너희들이 못 봤냐라고 묻는 거기 때문에 너희들의 인칭 어미로 해당하는 bakmadınız입니다. Dınız.
이거 그러면
Bakma
과거인 드가 붙고,
바크 마마드즈, 드느즈 아니야? 아닌가요?
bakmamak인데 거기에 동사 어근이 bakma까지죠.
어,
막이 없어지고, 과거 D가 붙고,
바크 마막이잖아.
네.
그러니까 막은 인칭이니까 없어져 버리고 D가 붙은 거지.
아, 막이 인칭이라고?
과거형에.
막,
아니야, 인칭이 아니라 그,
막이 과거라며.
막은 없어져야 되는 거지. 다른 게 붙으려면.
그쵸. 막은 없어져야 되는 거죠. 막,
아, 막이 없어지. 그 원래 그러니까 이 MA는 부정의 MA이고, 원래 있던
응,
맞아요.
그치,
바크막에 있던 그 MAK, 그 동사의 원형을 나타낸 그 막이 없어졌다는 거네요.
그쵸.
아,
그치.
그래서 그 동사 원형이 어떻게 생겼냐면 동사의 어근 플러스 막 혹은 맥의 형태예요.
알겠습니다. 맞아, 맞아. 네네, 맞아요.
응, 응, 그 말이 없어진 거지.
그런데 네.
네네.
부정형은 그 동사 어근과 막, 맥 사이에 마나 매가 들어간 형태인 거예요.
마, 어, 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부정형의 어근은 땡땡 마 혹은
음,
마, 어, 맞아요, 맞아요.
땡땡 매의 형태인 거죠. 네. 그래서 네, bakmadınız mı?
기억났어요. 네.
라고 물어보면 못
음,
음,
봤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못 봤어.
바크마득,
우리 못 봤어. 혹은 내가 못 봤어.
어,
할 때 bakmadık 하면 못 봤어.
득? 왜
어, 내가
마듯.
K로 끝나요?
어, 네. 과거형의 인칭어미는 예외적인 거예요. 그래서 예외적인 형태로 K로 끝납니다, 얘는.
아, 음, bakmadım.
음,
그리고, 어, 그러면 나는 못 봤어가 되는 거죠.
Bakmadım. 음, 음,
네, bakmadım.
음.
오케이, 오케이. Bakmadım. 음.
네.
자, 이제 길 물어볼 수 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Görüşürüz.
어머나, 벌써, 네,
Görüşürüz.
<laughs> Görüşürüz.
görüşürüz. İyi günler.
İyi günler.